우와, 공이 진짜로 넘어갔잖아. 담장 앞에 있는데. 손을 뻗어도 닿질 않네. 빙 돌아서 나가야 되나?
저기...
와,
아, 안녕.
너는 그때 해변가에서 만났던 버터였지?
걱정돼서 와봤어. 어젯밤에는 미안했어. 나쁜 맘으로 그런 건 아니야. 나도 코미도 걱정이 많은 성격이라서 그래. 솔직히 나도 코미 말을 듣다 보니 많이 무서워지기도 했고 가끔 무서운 일들이 일어날 때가 있어서 겁을 많이 먹었었나 봐.
괜찮아. 언니가 설명해줬어.
너건너건해지.
에이, 쑥스러워. 너희들은 우리가 무서울 수도 있다고. 그럼 코미는 내가 아직도 무서운 거야?
조금은 그런가 봐. 겉으로는 아무렇지 않게 센 척 똑똑한 척 해도 코미도 나만큼 어리니까 속으로는 겉보야. 항상 자기를 숨기려고 이상한 헛소리를 할 때가 많아. 그러니까 네가 조금만 이해해줘.
에이, 그럼 너는 코미보다 용감한 것 같네? 혼자서 다시 찾아왔잖아.
그런가? 어, 그런 것 같아. 나 코미보다 용감해. <laughs> 그럼 나 용서해주는 거야? 우리 다시 친구인 거야?
에이, 처음부터 친구였잖아. 그 이후로 친구가 아닌 적은 없어.
응! <laughs> 코미한테도 나중에 잘 설명해주면 셋이서 친구할 수 있겠다. 근데 셋이서 친구하면 셋이서 몰려다니는 이상한 패거리처럼 될 수 있으니까 더 많이 모았으면 좋겠네.
그래, 많이 많이 모으자. 나도 친구가 많았으면 좋겠어.
응, 응. 우리 같이 많이 많이 모아보자. 아참, 이 공 네 거지?
응.
버터가 힘껏 차줄게. 잘 받아야 해.
마이볼! <laughs> 받았다. 고마워.
나도 놀고 싶은데 들어가도 돼?
그래도 되나?
거기! 동작 그만!
으아!
네 녀석, 바깥에 시민과 내통하고 있었던 것이냐?
아니, 그게 아니라...
장외에서 용병이라도 영입할 생각인가? 하! 그걸로 나 선봉대 장교 헤일리님을 발야구에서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나? 승부를 받아주지! 꼬마 수인, 당장 여기로 들어오도록!
<laughs> 같이 놀아도 되는 거야? 당장 당장 넘어갈게!
까! 철조망 때문에 위험하니까 정문으로 돌아오도록! <laughs> 본 장교는 제군들에게 실망했다. 어떻게 나만 남겨두고 이렇게 전역을 한단 말이냐?
어?
델리아? 넌 왜 우는 거야?
부사관 프로그램에 참여해서 평생 나와 함께 알박기로 하지 않았느냐 말이다! 힐데, 내 군단을 돌려다오! 내 군단을!
헤일리, 진정하세요. 전봇대에 머리를 그렇게 박으면...
회장!
괜찮아요, 델리아 씨. 저녁쯤엔 다시 깨어날 거예요. 아, 아무튼 이렇게 돼서 좀 아쉽네요. 저희 시설도 나름 지낼만 하지 않았나요? 많이 불편했나요?
아니야, 괜찮았어. 솔직히 죠안이 아니었으면 여기 계속 남았을지도 몰라. 헤일리 녀석도 델리아랑 항상 잘 놀아줬고.
그래요? 다행이네요. 뭐, 교단도 좋은 곳이에요. 소란스러운 일들이 자주 일어나긴 하지만 대부분 그냥 우당탕 하는 사고로 끝나는 정도니까 많이 당황하지 마시고요.
나도 신세 많이 졌다, 힐데. 내가 온다는 소식에 많이 부담스러웠을 텐데 편안히 머물 수 있게 해줘서 고마웠다.
사실 이 시설 자체가 죠안 사장님 때문에 생긴 거라 불만은 없어요. 꾀병 환자들을 대하는 것보단 훨씬 보람 있는 일이니까.
마치 환자가 많았으면 좋겠다는 소리처럼 들리는군.
네? 뭐라고 하셨죠?
아니다. 그럼 이만. 나중에 교단에서 보지.
우리도 갈게, 힐데.
잠깐만요, 델리아 씨. 진료가 끝났으니까 사탕 하나 받으셔야죠.
에이, 고마워요. 나중에 또 봐요, 의사 선생님.
의사... 이럴 때는 엘레나의 도청 녹음기가 없는 게 좀 아쉬워지네. 방금 그 말 녹음할 수도 있었을 텐데.
델리아, 혹시 무섭거나 그러지 않아?
아니야, 하나도 안 무서워. 버터랑 코미가 놀러오면 항상 그랬거든. 빵집 근처에만 안 가면 무서울 일이 없는 곳이래.
빵집?
무슨 소린진 나도 잘 모르겠어. 요정왕국에서는 항상 빵집 근처에 이상한 요정들이 꼬인다더라고.
아주 틀린 말은 아니군.
좋아. 그럼 준비됐지? 탐험대원?
응!
요정왕국을 탐험하고 더 나아가 이 델리아스를 구석구석 탐험해보자. 그게 탐험 정신이니까. 펭귄 탐험대! 탐험 시작이야!
시작이야!